이거 누구 거야?
피칭하는 문동주를 보기 위해 한화 팬들이 몰려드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문동주는 일 회 헛스윙 삼진 세 개를 잡아내며 완벽한 출발을 알렸습니다. 시속
여기에 쓸 에너지가 없어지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맞아. 총량이 있어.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저게 한마디 말.
음.
제가 그 이도저도 중간이 없거든요.
이렇게 다 털어놓. 근데 생각은 바뀔 수 있지.
그러니까 고기 한 이- 천천히 드시다가 한 일 분, 이 분 뒤에 먹으래.
좋아요는
니한테 다가오고 싶은 사람도 멀어진다. 이거 얘지.
고마워.
어머 어머 어머.
여기는 치울 거야, 여기는 치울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 뽀로로 어딨어? 어, 뽀로로 치울 거야. 어, 새다, 새. 진짜 많이 앉아있다. 꽥꽥 해봐. 꽥꽥. 아, 이거 나와도 돼? 꼭꼭, 꼭꼭, 꼭꼭.
어? 이거
와, 화질이 구리네. 오픈해볼까? 뭐가 제일 맛있어?
누텔라.
이거?
응. 그래서 내가 두 개 샀다.
오호.
주고 이걸 이쁘게 자르라고? 남 자르면 되나?
어.
예. 예. 음.
아, 다리털. 다리털.
쏘로나민씨. 피 일삼사가 아니고 그냥 피 삼사네.
어, 미안. 어쩐지 아무리 검색해도 안 나오지.
그러니까 안 나와.
어, 약간 사람이 많은 느낌인데?
와우, 카페 오랜만. 어, 내 나오기 찍어라.
<laughs> 아씨, 뭐야?
자리가 있나? 나도 아이폰일 때 사진 많이 찍었는데.
지금은?
그거는 구독하는
아씨.
유월호.
도움이 되나요?
어. 이거를 일 년 동안 구독하는 거. 뭐 해라. 난 이렇게. 고모다, 고모. 안아봐라. 혼자야, 고생했다.
자, 미용을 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많이 짜증났다고요? 고생하셨네요.
왜 이렇게 아저씨가 막.
신용대출 한도를 늘리기 위한 시스템 준비.